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열려 맞는 걸 스퀘어 되게끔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정도면 구독 눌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우리는 아직도 슬라이스가 나요. 이 슬라이스가 나면 거리가 안 나가요. 방향이 오른쪽으로 가요. 왜 슬라이스가 날까요? 정답은 되게 간단하죠. 팀장님 와보세요. 임팩트 맞을 때 헤드면이 이렇게 열려 맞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임팩트 맞을 때 요렇게 있는 걸 요렇게 스퀘어 되게 만들어 놓으면은 슬라이스가 안 나고 공이 직진성으로 가면서 공을 똑바로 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열려 맞는 걸 스퀘어 되게끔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전에 얘기했듯이 헤드면이 왜 열려서 맞을까요? 정답은 백스윙에 있어요. 우리가 백스윙을 들 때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분들, 제가 볼 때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백스윙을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손목을 돌려요. 그러면 손목을 돌린 상태에서 제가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어 올리잖아요. 그럼 들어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손목이 안쪽으로 접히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다운스윙을 내릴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보세요. 자, 이 상태 다운스윙을 내린다. 짠짠짠짠짠짠 내리면 열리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겠죠. 그럼 우리는 보상 동작으로 뭘 해야 되냐? 손목을 무지하게 많이 돌려야 돼요. 그러면 뭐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뭐 악순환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백스윙을 들 때 여러분들에게 수없이 많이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이 헤드를 테이크백 할 때 사십오 도를 바닥을 봐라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어 올리게 되면은 클럽을 옆으로 shallow하게 옆으로 눕히잖아요. 그럼 손목이 평평하게 펴져요. 손목이 평평하게 펴져야지 우리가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임팩트를 맞을 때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만들 수가 있는데, 손목이 이렇게 안쪽으로 접히게 되는 동작이 생기게 되니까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보면 이렇게 손목을 돌리잖아요. 접히고, 예, 지금 완전히 푸시가 났죠. 아니면 또 이렇게 손목이 접힌 상태에서 나는 오른쪽 가는 게 싫어서 아까 손목 돌리는 거 말고 오른쪽으로 가니까 또 보상 동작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버려요. 그러면 왼쪽 갔다가 오른쪽으로 가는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없이 얘기를 많이 했지만 백스윙 top에서 손목이 평평해져야지 공을 똑바로 칠 수 있다예요. 그러면 공을 똑바로 치는 방법은 백스윙 테이크백을 들 때 클럽 헤드를 사십오 도를 본 상태에서 여기서 클럽을 똑바로 위로 수직으로 꺾는 게 아니고 옆으로 사선으로 옆으로 뉘어준다. 그럼 뉘어주면 어떻게 되냐면 오른손 힌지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어, 쟁반 받친다 표현하면은 요렇게 쟁반을 받친 상태에서 클럽을 다운을 시켜 줘야지, 지금 샤프트 옆으로 지금 shallowing이 돼 있죠. 이런 상태로 내려오는 동작이 생겨야 되는데 이렇게 손목이 안으로 접히게 되면은 오른쪽 어깨가 나오거나, 여기서 수직 낙하를 해봤자 어차피 클럽 페이스가 많이 열려요. 그러면 돌리거나 빼치거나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백스윙 top에서 손목이 평평하게 펴져 있는지, 공을 똑바로 치고 싶다면 평평하게 펴져 있는지 안쪽으로 구부러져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는 뭐냐면, 나는 손목이 안으로 구부러진다, 아니면 슬라이스가 너무 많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계속 사십오 도, 그러고 백스윙을 들어 올렸을 때 옆으로 제가 누워지라고 했잖아요. 누워지면서 오른손 있잖아요. 이 오른손, 오른손을 저쪽 내 백스윙 하는 방향 쪽으로 손바닥을 저쪽 면을 보게끔 하는 백스윙 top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천천히 해볼게요. 자, 바닥을 봤어. 그러면 계속 바닥을 본다 생각하세요. 바닥, 바닥. 지금도 바닥이죠? 네, 바닥, 바닥, 바닥. 그러면 손등이 오히려 바깥쪽으로 구부러지던지 아니면 스퀘어가 되던지, 또 오른손 바닥이 내 오른쪽 면을 향하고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내려오게 되면은 공이 맞을 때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를 맞던지 아니면 조금의 close 되는 닫혀 맞는 현상이 생길 거예요. 오늘의 레슨이 뭐냐면 음? 나는 슬라이스가 싫다, 공이 깎여 맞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레슨을 보시면 돼요. 바닥을 보고 계속 클럽 페이스를 계속 바닥을 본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들어보세요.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스퀘어가 나오신 분한테는 이 레슨이 해당되지 않아요. 왜냐면 스퀘어가 되어 있는데 굳이 엄청 바닥을 보면서 들면은 훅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레슨 회원님들 딱 오셨을 때 물어보는 질문이 뭐냐면, 구질이 어떻게 나세요? 일 번 물어봐요. 그러면 열에 아홉 분 정도는 슬라이스가 나요? 거리가 안 나요? 뭐 이렇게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레슨할 때 방법이 뭐냐면, 슬라이스를 고치려면은 그 회원님한테 훅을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러면 슬라이스가 훅이랑 만나게 되니까 공이 똑바로 가겠죠. 그럼 거꾸로 훅이 나신 분한테는 슬라이스를 집어넣어 가지고 똑바로 맞춰요. 오늘은 나는 슬라이스가 싫다잖아요. 그러면 바닥을 보는 게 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거꾸로 대부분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손목을 돌린다 그랬죠. 손목을 돌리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많이 열리게 돼요. 또 하나 여러분들 체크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백스윙 top에서 헤드 모양이 이렇게 정면을 많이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손목이 이렇게 안으로 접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거꾸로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나, 나의 손목이 이렇게 닫혔다 생각하시면 돼요. 바깥쪽으로. 이러면 훅, 하늘을 보면 훅, 정면을 보면 슬라이스. 그래서 요것도 사십오 도 여기에요. 근데 사실 우리가 요 헤드면을 요렇게인지 요렇게인지 맞추기는 감각적으로 느끼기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손목이 평평해져 있는지 안으로 구부러져 있는지 요걸 항상 체크를 하시면 돼요. 공 한번 쳐볼게요. 자, 오늘은 나는 슬라이스 죽어도 안 낼 거야. 바닥, 오른손 바닥, 오른쪽 면, down, square, square, 바닥. 네, 오늘 레슨 드린 내용으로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 슬라이스 정말 안 나실 겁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